자, 다름이 아니고 오늘 왔습니다. 뭐가 왔냐? 제가 정말 기대했던 마우스가 왔어요. 정말 기대했던 마우스가 드디어 용산점에 물량이 풀렸답니다. 아무튼 이게 용산점에 드디어 물량이 다 풀렸다 해서 제가 퀵으로 오버시스템 사장님한테 물량 바로 발주 받은 다음에 바로 퀵으로 받은 마우스가 있는데, 이 마우스가 마우스계에서 한때 대장을 많이 다퉜던 브랜드에서 만든 마우스가 그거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아무튼 오늘 제가 보여드릴 마우스는 바로 오로치 보여드립니다. 따단. 물론 이거 광고 아니에요. 광고 아니에요. 개 같은 거. 어, 제가 인증하고 가겠습니다. 레이저 개새끼 아닙니다. 이 마우스 내가 방제에 적어놨죠. 님들 세상에서 나만 가질 수 있는 마우스 왜 이렇게 적어놨겠습니까? 이거 물량이 없어서 뭐 못 쓴다 그 말이 절대 아니고요. 님들 전용으로 나만의 마우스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게 마음에 들어서 님들한테 보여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여기 보면은 사이트가 있는데, 여기 보면은 Create Your Own, 여기 뭐 많이 있어요. 여기 뭐 게이머 버전 해가지고 뭐 여기 들어가 보시면은 뭐 미리 제작돼 있는 문양들이 있는데, 뭐 님들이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여기 안에서 골라서 주문 제작해도 됩니다. 뭐 이런 거라던가 이런 거라던가 뭐 이러던가 이런 거 딱 해가지고 여기다가 여기다가 뭐 닉네임을 뭐 영어로 뭐 God 연다 딱 박아놓으면 하얀색 하얀색 하면 여기 God 연다 개간지 이렇게 만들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뭐 요거 말고도 얘네가 만들어 놓은 게 참 많아요. 개별적으로 디자이너가 이렇게 붙어가지고 만들어 놓은 뭐 디자인들이 참 많긴 한데, 이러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죠? 만들 거면 이 세상에 나밖에 가질 수 없는 마우스를 만들어야지.
제가 직접 한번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연두색 하고, 아! 아 님들 이거 그, 그거 가능함. 내가 이거 살짝 만져봤거든? 색깔을 두 개 입힐 수 있더라고. 한 이렇게 해가지고 한 요 정도? 이렇게 할까? 조금 진한 초록색 같은 거? 한 요런 거? 이렇게 하고 이렇게 또 문양을 넣을 수가 있어요. 문양을 또 넣을 수가 있는데 문양을 어떤 걸 넣어야 될까? 음... 그게 또 고민이야. 어? 하나 더 넣을 수 있나? 어, 된다. 오케이, 잠깐만 기다려봐. 오, 존나 멋있어. 존나 멋있어. 이걸로 간다. 예. yeah. 핵마우스. 씨. 아씨, 좀만 줘, 좀만 더, 좀만 더. 어, 그, 오, 괜찮은데? 오, 오, 오. 마음에 든다. 개인적으로 존나 마음에 드는데? 여기다가 I'm got 연다. 와, damn. 암튼 제 마우스 이렇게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개멋있는데? 아, 이거야. 나만 가질 수 있는 연다 마우스. 요거지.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마우스. 벌써 가슴이 웅장해진다. 그래서 어디 가실?
음...
음... 밀타.
와. 어, 오케이.
밀타.
<laughs> 밀타라. Interesting.
차가 있다.
폐차니?
버기 버기 버기. 아니, 이 차다.
어, 이 차군. 어, 난 폐차인 줄 알았잖아. 색깔 누리끼리 해가지고. 오, 여기 쿠페도 있네.
개 많음. 오는 길에 쿠페 세 대.
여기 부자 동네네. 쿠페 많이 모시네. <laughs> 여기 다 부자 동네쇼.
그렇네.
어.
밀타 온 김에 밀타 짝꿍까지 먹어야지.
그럼 짝꿍 갈 거야?
아하, 밀타 먹어?
어, 오케이. 아니 뭐 문제 없겠지?
가기 귀찮잖아? 나는 파밍이 귀찮은 게 더 커.
오!
차라리 운전하고 파밍을 덜 귀찮을. 파밍 귀찮은 건 못 참지.
휴. 오케이, 그럼 먹어볼까? 음, 음. 오, I love it. 총이 별로 마음에 안 들어야. 아, 땀마 이게 아닌디.
뭐가
어휴, 근데 마음에 들어졌어.
뭐가 뭐가
아니, 아무, 아무 일도 없었어. 갑자기 너무 행복해졌어.
아무 일도 없었다.
없었다. 그래서 차 타고 in circle 할기야, 아니면 비상호출 타고 in circle 할기야?
너무 가깝잖아. 이 정도면 택시 불러도 안 올걸?
뭔 맞디.
인서클이에요.
음.
진짜 사람 안 만날 수밖에 없는 루트. 총소리 총소리 내 앞에 내 앞에. There's mode. 앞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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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집.
스텔스 모드.
딱 보니까 초밥집 초밥집. 여기서 옥상으로 진입한다.
아! 오!
오?
시포 뭐야?
여기 보이는가?
No.
왜 안 보이지?
건너편인. 아, 건너편이다. 건너편. 잠깐만.
여기 봤어?
어. 아, 머리 안 맞는다. 기절.
Go go go! 어디?
저 담장.
오케이, 체크.
크!
오? 끝이라고? 오, 뭐야?
어?
모르는 애를 하나 잡았는데?
어.
끝난 거? 어, 뭐야? 비알디엠이 남아있어.
여기 시체 잔뜩 있어.
오케이, 비알디엠!
와, 얘는 다른 스쿼드랑 싸우고 있었는데 우리가 사이에 꼈네. 우와, 여기 시체 있어. 대박. 우와.
대박.
어.
오, 씨발! <laughs> 깜짝이야.
<laughs> 오, 오, 씨발.
아, 놀랐네. 질겜 모드기 때문에 내가 또 시바견 좋아하거든.
김블루 게임에서 욕하게 만드는 방법 쉽습니다. 뒤에서 뜬금포로 총 쏘면 김블루 욕합니다.
음.
음, 포친키 쪽인디 마음이 아프다.
이제 중고박을 허실 아니면은
간다면은 여기 차고지 괜찮긴 해. 비알디엠 처박, 여기 처박할 수 있어.
어, 난 여기나 있을 생각이었는데.
아, 그냥 겉면, 겉면 하는 것도 킹부지 않긴 해. 제일 안전해.
비알디엠 살려야지. 제 킹받네 죽이러 갈까?
근데 쟤네 두 명 이상이야. 본 지금 머리수만 봐도?
머리 한 대 맞았다. 헤드샷!
어?
가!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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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밟아줘, 밟아줘.
저 차 간다. 쟤도 살리러.
밟자. 이렇게 된 거. 왼쪽, 아, 오른쪽. 밟아 그냥.
밟아버렸지 뭐야.
어이 자식들이 말이야. 아주 그냥
자식이요. 아주 그냥 혼날라고. 어?
아주 그냥 찌부가 돼버렸구만 길에.
라떼 된 말이야. 저기 저기 이백 도 뛴다 사람. 여기 바로 앞 연막 보이지? 이백십오 도. 애들 여기 여기 바위까지 붙었고.
이백십오. 아, 바위까지. 오케이, 까리.
음, 바위 하나 두 명이야. 진, 뒷연막 뛴다.
확인. 어, 헤드. 확인 찍었고 바위 뒤 하나.
너 피.
컷. 올 컷.
오케이.
하던 거 해. 오케이, 다 죽였어.
그러면은 우리가 어차피 여기 in circle이거든? 피알디엠 살릴게.
음.
여기도 어차피 in circle이다.
그거 마디. 그 암능선에서 나오는 거 조심.
여기가 좀 거슬리는데 일 번? 일 번 살짝 거슬려서 내가 가까이 갈게.
어, 그놈, 그놈들이 좀 조심, 거, 거, 거슬리긴 하다. 오, 간다고요. 안돼, 멈춰.
여기 먹어놔야지.
갈 거면 같이 가줘.
여기 있는데 있긴 하네.
아. 오, 수류탄. 으.
내가 받고
한 명 더 멀리. 잠깐만. 컷.
그리고 오른쪽 여기 백팔십오 사람 아니?
멀리 있는 애. 붙는다.
너 차 그거 살릴 수 있다? 급해 살려와.
어, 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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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펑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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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펑크. 아!
어쩌 뛴다.
바위 쪽, 바위 쪽 하나. 컷. 나무? 나무 뒤 조심. 오케이! 우후!
오! 아, 이거지.
우!
음, 달달하네.
아, 역시 이 마우스 쩐다요!
기가 막혔고.
예! 오로치 스나로 그냥 머리 다 따불었어, 후반부에. 거의 무슨 병따개인 줄 알았잖아. <laughs> 아, 너무 재밌다.
호호호호. 나 오른쪽 각 벌려서 베릴로 다 잡는 거 봤냐고?
어, 어, 어.
스르륵 봤냐고?
오이, 오이, 베, best of best였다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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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마지막 원에 엄폐 없어서 아 조졌다 해서 연막 깔아가지고 왼각 잡는 거 봤냐고?
역시 역시 김블루랑 하면 게임이 뭐든 잘 풀린다고. 오이 오이. 내가 가끔 함. 갑자기 아침에 일어났는데 아, 비존 비존 쓰고 싶다 이러면서 벌떡 일어났어. 이러면서 갑자기 머릿속에 온갖 비존이라는 생각이 다 들었어. 그래서 갑자기 일어났어.
제가 F를 못 눌렀어요. 괜찮아요. 네가 뭘 알아. 네가 뭘 아냐고.
<laughs> 아무도 뭐라 안 했어.
<laughs> 네가 뭘 알아 이 새끼야.
아무도 뭐라 안 했어.
괜찮아.